팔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자, 이거 팔꿈치하고 손 팔꿈치 당겨서 겨드랑이에 손목을 이렇게 끼워 넣으세요. 이렇게 끼워 넣고 한 손은 상대방 겨드랑이에 언덕을 파는 거예요. 이렇게 언덕 파고 이 오른발이 상대방 오른발 이 다리 옆으로 가면 돼요. 하나 이렇게 둘 따라가, 이렇게 따라가고 엉덩이, 내 오른쪽 엉덩이가 여기 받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상대방 오른쪽 골반 앞에서 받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한테 당겨줘요. 이렇게 무게중심이 나한테 쏠리게 이렇게 쏠렸으면 이제 무릎을 살짝 들어 올리면 상체가 떠요. 그럴 때 앞으로 기울어주면 돼요. 기울일 때 오늘 배운 낙법을 치면 돼요. 한번 더 할게요. 이렇게 손 보세요. 돌려서 당겨서 잡으면 돼요. 이렇게. 보세요. 이게 올려서 팔꿈치를 당겨서 겨드랑이에 손목을 딱 껴야 돼. 끼고 우리 오른손 겨드랑이 파도 되고 그냥 가도 돼요. 여기 잡아서. 자, 오른발이 상대 오른발이요. 자, 왼발이 뒷다리 따라가요. 따라가. 멀리 이렇게 두지 말고 바로 옆에 붙여요. 자, 엉덩이를 상대방 오른쪽 배 앞에 갖다 대. 나 상대방 상체를 기울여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당겨. 나 무릎을 살짝 들어 올려서 띄우고 발바닥이 땅에 떨어지게 이렇게 띄우고 앞으로 기울여주면 이렇게 떨어져요. 한번 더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거 한 번씩 할게요. 방금 한 거 똑같아요. 이번에는 다리 한 다리가 빠지면은 안쪽 다리를 걸 거예요. 자, 똑같이 이거 꼬집어주고 언더훅 하시고, 자, 오른발 가. 오른발하고 왼발 가서 상대방을 띄우는데 이 다리가 앞으로 넘어와서 베이스 잡을 거예요. 이렇게 짚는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 오른발이 상대방 가랭이 사이 들어가서 이 멀리 있는 다리 있죠? 이 다리 허벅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들어 올리는데 인사하듯이 이렇게, 인사하듯이 이렇게 손 짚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손을 땅에 이렇게 짚는다고 생각하고 발바닥을 하늘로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서 넘어갈 때 발이 앞으로 나와서 베이스 딱 잡혀. 그럼 이 오른발이 이 멀리 있는 다리 허벅지 엉덩이 쪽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근데 햄스트링 부분으로 들어 올리세요. 들어 올린 다음 팔꿈치를 살짝 잡아주시면 돼. 살짝 한번 나가고 나가고. 자, 상대가 넘어오면 이 다리가 멀리 있는 다리에 허벅지하고 엉덩이 쪽을 내 이 다리 허벅지 뒤쪽으로 들어 올리면서 인사. 그 다음 손바닥을 짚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베이스 잡고 상대방 사이드 컨트롤까지 또는 이게 armbar까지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자, 이게 던졌는데 이분이 깽깽이가 좋아. 이게 이렇게 들었더니 이렇게 깽깽이가 돼. 이렇게 깽깽이가. 베이스를 엄청 잘 잡아요. 그러면 이 오른발이 이 다리 발목을 걸 거야. 그래서 오른발 등을 이렇게 걸어, 이렇게 살짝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발등을 이렇게 훅을 이렇게 다리 훅을 이렇게 만드세요. 이렇게 옆으로 만들어서 뒤에 받치면 돼요. 이렇게 받치고 몸을 살짝 밀어주면 상대방 베이스 넘어집니다. 다시 한번 깽깽 깽깽이 이 다리를 발목에 받치고 앞쪽으로 살짝 밀어주고 베이스 낮추세요. 이렇게 아니, 베이스 낮추고 서 있지 말고 이렇게 서 있으면 내가 빨려서 이렇게 앞으로 굴러갈 수 있어요. 그리고 주짓수에서는 한 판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베이스를 낮춰서 상대방 눌러줘야 돼요. 자, 깽깽이 자세를 낮춰서 상대방 몸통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시작!